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, 설날이네요. 예, 여러분. 예, 한숨 자다가 지금 새벽 두 시라 어, 또 어, 한숨 더 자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왜 계속 말이 많으니까 어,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얘기를 한, 한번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가지고, 무슨 어, 축협을 갈아엎어버려야 하네, 클린스만 감독을 어, 바꿔야 하네. 그럼 누굴 데리고 올 건데요? 뭔 썩어빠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. 김민재가 결장을 해서 졌다네. 좀 말 같지 않은데 억지 좀 그만 부렸으면 좋겠어요. 무슨 말씀이냐면은, 그러면은 그때 말레이시아전 때 삼 대 삼으로 비겼죠. 세 골 먹었죠, 우리나라가. 김민재, 김민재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저는 물론 클린스만 감독, 뭐 경기를 했을 때 누구한테 졌을 때 감독 책임이 삼십 퍼센트 있다고 보고 나머지는 칠십 퍼센트가 있다고 봐요. 무슨 말씀이냐면은, 저는 십육 강 사우디 전에 어, 페널티킥을 이겨가지고 극적으로 올라갔어요. 팔 강전 때 저는 떨어질 줄 알았어요. 호주가 이길 줄 알았어요. 저는. 그래 잠, 잠 잤어요. 안 보고. 세 시 일어나니까 어, 손흥민이가 프리킥을 넣어갖고 올라갔다 이겼더라고. 연장전에서. 여러분, 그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는 사람들 말로는 어, 요르단 감독 때문에 졌대요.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사우디전과 호주전을 감독 때문에 이겼다는 거네. 따지고 보면 그럴 논리라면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선수들이 냉정하게 얘기해서 사우디전과 어? 어, 그 뭐야 호주전 선수들이 잘해서 올라갔잖아. 요르단전은 선수들이 못해서 음, 진 거예요. 체력은 첫 번째 원인은 어, 체력이 바닥났죠. 음? 자, 저는 그래요. 클린스만호 잘못은 어, 뭐가 좀 잘못이 있냐면은 백승호를 안 뽑아서 저는 어, 이 경기가 뭐 어떤 사람들 그 최고의 선수들로 베스트로 꼽, 꼽았다는데 전 안 그래요. 백승호 째로 있고 이승우 째로 있고 어, 어? 주민규 째로 있습니까? 어? 그 세 명을 어, 안 뽑아서 저는 어, 거기에서 백승호를 안 뽑아서 저는 어, 우리 축구 우승 못하겠구나, 그게 딱 느낌이 왔어요. 제가 그전에는 얘기 안 했잖아요, 이런 얘기는. 그리고 또 두 번째, 말레이시아는 어차피 우리는 일 승 일 무로 어, 올라간 상태, 삼 위만 해도 올라가고 그 다른 그 있고 다 어차 올라갔어. 삼 위 됐어. 확보했어. 응? 지더라 말레이시아는 지더라 그러면은 그때 당시 때 어, 체력 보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안 뛰었던 선수들 해, 왜 주전을 내보내는가. 어, 저는 그거는 좀 크리스만이 잘못했다. 뭐 문선민을 넣었으면은. 그리고 또한 한 칠십 분 정도에 있을 때 칠십 분 정도 우리 이 대 영으로 칠십, 한 이십 분 정도 남았을 때 문선민이라도 투입했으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. 그 잘못을 보고요. 그러나 선수들 보시지 다음은. 왜냐하면은 자 봐봐요. 그래요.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 김민재 때문에 두 골 먹었대. 그래요. 아, 말레이시아는 김민재 있어 세 골 먹었다니까요. 자, 그래요. 그 사람들 놀리려면은 자, 두, 김민재가 없어서 두 골을 먹었대. 그래요. 그랬다 쳐요. 그러면 공격수들이 알타발이나 알라이마트나 그런 선수들처럼 골 넣어줘야죠. 어? 손흥민, 이강인이 그, 그럴 때 안 해줬잖아. 그걸 누구 탓을 해. 개인기가 안 되는데. 무슨 뭐, 어, 알라이마트인가요? 알타말인가? 알타, 알타말인데 첫, 첫 번째 골도 도와줘. 두 번째도 자기가 개인기를 해갖고 넣었지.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엄청 잘했죠. 저는 이강인, 손흥민보다 더 잘한다고. 아니, 상대편이 엄-, 또 엄청 잘한 걸 우리가 인정을 해줄 건 해줘야죠, 여러분. 어? 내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너무 깎아보니까 그래요. 어, 깎아보니까. 어? 여러분. 어? 우리나라 시-, 축구가 실력이 안 돼서 져서 그만큼 벼르고 나고 요르단이라는 나라는 어, 한 번도 한국을 이겨본 적이 없어요. 아, 이번에 기아, 기회가 온 거예요. 이제 가네들 이제 감독과 어, 선수들이 한국을 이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말레이시아 전 때, 어, 봐봐요, 여러분. 막 개인기 하는 거 봤어. 삼, 세 골 먹었을 때 어떻게 먹었어 봐. 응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아, 한국 수비는 아, 이렇게 무너뜨리면 되겠구나. 뭐 센터링 해갖고 이런 그런 세트 플레이보다는 개인기로 해서, 물론 그것도 그거지만은 개인기로 얘기해서 이 대일 패스라든지, 아, 그런 게 약점이구나. 그런 거를 이제 한국은 보완을 해야겠죠. 다른 나라도 이제 벼룩 있을 거예요, 지금. 아, 한국 수비는 아, 이렇군. 한국 공격은 아, 이런 애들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렇게 막, 막 그렇게 요르단은 벼르고 있었던 거죠. 거기다 또 알라이마트 알타마리 플러스 다른 선수들도 좋은 선수들 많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 둘이가 장난 막 묘기도 부리더라고요. 막 와, 묘기도 부리고 막 센, 그냥 센, 센터 올리는 게 바로 그, 그 사람한테 또 가가지고 막 딱 때려버리고 막 그런 것도 있고. 오늘 한주평, 이거는 축구의 문제도 아니고 클린스만 문제도 아니다. 서, 선수들이 어 못해서 진 거다. 어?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어? 호주, 그렇게 따, 그런 논리라면은, 어? 호주하고, 어? 호주하고 사우디 이겼을 때 클린스만 때문에 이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라고, 그거는. 선수들이 잘해가지고 올라간 거 아니야. 그죠? 그렇게 따지면 요르단전도 그렇게 되는, 요르단전도 마찬가지고, 경기라는 이길 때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 여러분? 어? 어? 무슨, 아, 김민재 때문에 졌다 결장대에서. 아, 그렇게 말레이시아에는 김민재 있어도 세 골 먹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억지 좀 그만 좀 부렸으면 좋겠고, 어, 저는, 어, 클린스만 감독이 잘못이 있다면은 문선민 들어가가지고, 어, <clears throat> 문선민 한 번도 안 썼다는 거. 그리고 또, 어, 백승호와 주민규와 이승우를 안 뽑았다는 거. 어, 그 잘못이 있고, 나머지 부분, 어, 사 강에서 요르단한테 진 거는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실력이 안 돼서 진 거다. 음, 막 똥볼, 이강인은 막 똥볼 때리더만. 응? 이재성은, 어, 골대 맞췄잖아요. 근데 그것도 유, 전 골대 맞추면 유효 슈팅으로 되는 줄 알았더니 그냥 유효 슈팅이 아닌가 봐요. 골대 맞추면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유효 슈팅도 빵개고. 무슨 말씀, 딴 백패스를 넣는다는 건 난 이해가 안 가가지고. <laughs> 아니, 한 골 또 지고 있는 상황에서 빨리빨리 올려줄 생각을 해야지 백패스를 넣고 있네. 큰 게 한 골 먹지. 어? 그냥 그게 왜 감독 차, 감독이야? 그렇게 하라고 자, 자신감 있게 막 밀어붙이고 해야지. 어? 어떤 감독이 그렇게 하겠어요? 야, 니네 막 뒤로 백패스 해라. 앞으로 나가지 말고. 그런 감독이 어딨어요, 여러분. 그런 감독이 있다 하더라도 씨발 나가야지. 그러니까 막 억지라고, 여러분. 이거는. 예, 오늘 설날인데 여기까지 말씀, 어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 어, 어떻게 생각해요, 여러분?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, 저는 크리스마스 잘못한 건 그거고, 어, 이건, 아, 그러잖아요. 어느 정도 삼십 퍼센트는 감독 책임이지 칠십 퍼센트는 선수들 책임이죠, 여러분. 냉정히 얘기해서 뛰는 사람 감독이 뛰는 게 아니잖아.
어? 잘하면은 선수들이 잘해서 이긴 거고, 못하면은, 아니, 졌으면은, 아, 이겼으면은 선수들이 잘해서 이겼고, 졌으면은 감독이 잘못해서 졌고, 말이 안 되는 거예요, 그거는. Understand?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